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에 대한 정의는 하나님을 귀찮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못 견디게 하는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새로운 정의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시는 거예요. 믿음이 뭐야? 하나님을 귀찮게 하는 거야. 하나님을 못 견디게 만드는 거예요. 와, 저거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졸라줄 때가 너무 귀엽고 너무 좋아요. 왜냐? 아직까지 저 아이들한테 내가 필요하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안 찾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하나님이 더 안 필요하기 때문이에요. 저 아이들이 저를 안 찾게 되는 그날이 되면 이제 저 아이들한테 저는 쓸모가 없겠죠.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찾지 않는데 내가 아이들한테 하는 말은 전부 잔소리밖에 되지 않겠죠. 그런데 아이들은 저에게 무언가 늘 필요를 찾아요. 아빠 뭐 해주세요, 뭐 해주세요, 뭐 해주세요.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. 그래, 내가 아직 해줄 일이 있구나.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그렇게 믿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, 나 하나님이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잠깐 뒤로 빠져 계세요. 하나님 교회 부흥도 내가 알아서 할게요. 내가 살아가는 방법도 내가 알아서 할게요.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 손 떼세요, 내 삶에서 라고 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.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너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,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가 온 거예요. 하나님께 막 졸라야 될 때가 온 거예요. 그래야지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있는 겁니다.